18세기 조선의 실학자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이렇게 썼다. 큰 사람은 외로움과 고독을 즐기는 법이다. 이 문장은 흔히 고고한 고립이나 세속을 떠난 초월로 읽힌다. 하지만 정약용이 실제로 말한 것은 그런 낭만적 거리두기가 아니었다. 그는 관계 속에서 흔들리지 않기 위해 혼자 있는 시간을 의도적으로 확보하고 그 안에서 자신을 점검하는 훈련을 말했다. 고독은 목적이 아니라 도구였다. 김민재는 41살이다. 그는 대학 졸업 후 줄곧 중견기업의 기획팀에서 일했다. 회식 자리에서는 분위기를 읽고 적절히 맞장구 쳤다. 팀장이 농담을 던지면 웃었고 후배가 실수하면 눈치껏 덮어줬다. 그는 눈에 띄지 않았고 그게 그의 방식이었다. 어느 해 봄, 회사에서 새로운 프로젝트가 시작됐다. 팀원 6명이 배정됐고 그중 한 명은 입사 3년차 후배였다. 그 후배는 회의 때마다 질문이 많았다. 이 방향이 맞습니까? 이 데이터는 어디서 나온 겁니까? 김민재는 대답했지만 후배의 질문은 계속됐다. 어느 순간부터 그는 답하기보다 일단 해보고 말하자는 식으로 넘겼다. 후배는 더 이상 묻지 않았다. 프로젝트는 진행됐고 중간 보고 때 팀장이 물었다. 이 부분 검토는 누가 했나요? 후배가 대답했다. 민재 선배가 확인한다고 했는데 아직 답을 못 들었습니다. 김민재는 당황했지만 말하지 않았다. 제가 다시 보겠습니다라고만 했다. 팀장은 고개를 끄덕였다. 프로젝트는 마무리됐다. 성과는 평범했고 누구도 그 과정을 다시 꺼내지 않았다. 하지만 김민재는 후배와 눈을 마주치기 어려워졌다. 복도에서 마주치면 가볍게 고개를 숙였지만 이전처럼 말을 걸지는 않았다. 후배도 마찬가지였다. 정약용은 관계 속에서 자신의 입장을 분명히 하는 것을 독립이라고 불렀다. 그는 사람들 사이에서 흔들리지 않으려면 혼자 있는 시간 동안 자신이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선택했는지 정리해야 한다고 봤다. 고독은 관계를 끊는 것이 아니라 관계 안에서 자신을 잃지 않기 위한 준비였다. 김민재는 점심시간에 혼자 식사하기 시작했다. 동료들이 같이 갈까요? 라고 물으면 오늘은 볼 일이 있어서요라고 답했다. 처음엔 가끔이었지만 점점 반복됐다. 그는 카페에 앉아 커피를 마시며 창밖을 봤다. 아무 생각도 하지 않으려 했다.
회사에서는 그를 조용한 사람이라고 불렀다. 회의 때 의견을 묻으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라고 답했다. 반대 의견이 있어도 말하지 않았다. 누군가 그의 생각을 물으면 그는 잘 모르겠습니다라고 했다. 사람들은 더 이상 묻지 않았다. 어느 저녁, 집에 돌아온 그는 거실 소파에 앉았다. 아내가 물었다. 오늘 회식 없어? 그는 없어라고 답했다. 아내는 더 묻지 않았다. TV가 켜져 있었지만 그는 화면을 보지 않았다. 그는 자신이 무엇을 피하고 있는지 알고 있었다. 정약용이 말한 고독은 침묵이 아니었다. 그것은 관계 속에서 자신의 입장을 세우기 위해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이었다. 혼자 있는 것이 편해서가 아니라 다시 관계로 돌아가기 위해 필요한 정리였다. 하지만 김민재의 혼자 있는 시간은 정리가 아니라 유예였다. 회사에서 새로운 프로젝트가 시작됐다. 이번엔 더 큰 규모였고 팀장이 김민재에게 물었다. 이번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는 잠시 망설이다가 말했다. 일단 해보면서 조정하는 게 어떨까요? 팀장은 고개를 끄덕였다. 회의가 끝났다. 김민재는 자리로 돌아와 모니터를 켰다. 메일함이 열렸지만 그는 아무것도 읽지 않았다. 창밖을 봤다. 저 멀리 건물들이 보였다. 그는 자신이 무엇을 선택했는지, 무엇을 선택하지 않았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다. 정약용은 이렇게도 썼다. 홀로 있을 때 스스로를 속이지 않는 사람만이 여럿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다. 김민재는 지금도 점심시간마다 혼자 식사한다. 동료들은 더 이상 묻지 않는다. 그는 카페에 앉아 커피를 마신다. 창밖을 본다. 아무 생각도 하지 않으려 한다. 그리고 사무실로 돌아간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올게요.